오늘 새벽, 저는 바닥에 무릎을 꿇었습니다. 육십사 년을 살면서 단 한 번도 고개를 숙인 적 없는 제가 딸 앞에서 무너졌습니다. 칠 개월 전부터 딸이 이상했습니다. 매일 새벽 여섯 시 진한 화장을 하고 낯선 남자의 검은 차에서 내렸습니다. 회사원인 딸이 왜 이 시간에 저런 화장을. 어느 날 딸의 방에서 그걸 발견했습니다. 피임약이었습니다. 가슴이 무너졌습니다. 내가 딸을 제대로 못 키웠구나. 참을 수 없었습니다. 딸이 새벽에 돌아온 날, 저는 그 남자를 기다렸습니다. 검은 차가 멈췄습니다. 딸이 내렸습니다. 그리고 남자를 향해 딸이 미소를 지었습니다. 저는 뛰쳐나갔습니다. 이놈이 내 딸을 감히. 저는 그 남자의 멱살을 잡았습니다.
아빠, 아빠 안 돼요.
딸이 울부짖었습니다.
아빠, 오해예요. 제발.
하지만 저는 듣지 않았습니다. 그 남자가 말했습니다.
아버님, 따님이 아버님을 살리려고.
뭐라고? 그가 제 손에 서류 한 장을 쥐어줬습니다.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펼쳤습니다. 간 이식 기증 동의서, 기증자 박지은. 그 순간 세상이 멈췄습니다. 딸이 매일 밤 일을 한 건, 진한 화장은, 그리고 피임약이라고 생각했던 건 저를 살리기 위한 생명의 약이었다는 걸. 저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. 지은아, 아빠가, 아빠가 미안하다.
아빠, 괜찮아요. 이제 괜찮아요.
딸이 저를 껴안았습니다.
전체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화살표를 누르시고 본 영상을 시청해주세요.